소란스러운 나의 마음에 한 줄기의 빛으로 날 감싸네. 보이지 않는 이 길을 함께 한 걸음 또 한 걸음 나아가네. 혼자라 느껴진 날들과 목 놓아 울었던 시간 다 돌아서 보니 주가 나와 함께하네. 영원히 빛나는 주의 사랑으로 오늘도 기쁘게 주를 노래하네. 영원히 변하지 않는 주의 사랑으로 만왕의 왕 나의 주님을 찬양하네.
아니, 그러면 여기선 어떤 활동을 하나요?
잘 들어 잼민아. 첫 번째로 SCM은 매월 1, 3주 주일 오후 4시 이곳에서 함께 예배를 드리고 소그룹 모임을 할 거야.
참고로 UCM은 매월 2, 4주 주일 오후 4시에 시작한다고?
두 번째는 각 학교에서 주중 한 번씩 묵상 모임을 만들어 작은 예배를 드리고 있어. 다양한 선후배와 친해질 수 있는 기회도 생기며 무엇보다 색다른 경험을 할 수 있을 거야.
우와, 이건 솔깃한데?
마지막으로 오늘 우리가 참여한 찬양 집회와 수련회 등 더욱 다양한 활동도 많으니 이렇게 몸에도 좋고 맛도 좋은 SCM과 UCM 모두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
에이, 이제 이야기는 그만하고 형 누나들 참여 후기나 봐야겠다. 아저씨 영상 틀어주세요.
저는 가족 중에서 유일하게 기독교여서 가족들이 기독교를 믿는 것을 매우 반대를 했습니다. 하지만 SCM에 처음 나왔을 때 목사님께서 설교하신 말씀이 너무 마음에 와닿아서 반대를 무릅쓰고 계속 나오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세상 가운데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야 할지를 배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대학에 와서도 충돌되는 가치들 사이 속에서 어떻게 조화를 이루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고민하고 좀 폭넓게 바라볼 수 있게 된 것이 참 감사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제 인생에서 가장 치열했던 시기에 주님을 어떻게 선택하고 사랑할 수 있을까를 고민했던 작은 시간들이 쌓여서 지금까지 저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이끌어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고3 때 마음과 육체적으로 힘든 저희에게 일주일을 살아갈 힘과 동기가 되었어서 SCM을 강추합니다. 그리고 저에게 이제 꿈과 비전 그런 것들을 계속 말씀하시고 그래서 기도하면서 서로 기도하고 다독여 주면서 하나님 나에게 주신 비전과 꿈이 무엇일까에 대해서 더 고민하게 되는 시간이 되었던 것 같아요.
목사님과 친구들과 이야기하면서 제 고민을 풀어나갈 수 있었던 게 되게 은혜되고 좋았던 것 같습니다.
소심하고 친구들과의 관계도 좀 힘들어하는 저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수련회나 또 SCM에 속한 친구들을 많이 만나게 되면서 아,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계시는구나를 경험을 하고 감사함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SCM은 저에게 어떤 의미였냐면 제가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나서 세상 문화에, 정말 온갖 세상 문화에 찌들어 살 때 <laughs> 저를 그곳으로부터 빠져나오게 인도해 준 곳, 하나님이 계획하신 곳이 바로 SCM이었어요.